안녕하십니까, 박빌딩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재개발 지역 내에 소액 투자 가능한 이런 입주권 가능한 매물을 준비해봤는데요. 실제 투자 금액은 일억 오천오백만 원 정도 소요가 됩니다. 아직 자본이 그것보다 부족하시다면 직전에 영상 업로드한 신길 일 구역 매물을 한번 보시면 좋겠고요. 자금 시드머니가 이 정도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끝까지 이 영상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재개발은 속도죠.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장위 구 구역 같은 경우에는요, 이천십오 년도에 해제가 되면서 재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많이 슬럼화되어 있고 노후화되어 있는 지역인데 동의서 징구율이 오십 퍼센트 이상을 상회하기 때문에요. 공공재개발로 풀어가던 재추진으로 민간 개발로 다시 풀어가던 속도면에서는 장위뉴타운 내 최고봉으로 뽑히고 있는 지역이 되겠습니다. 이 지역에 물건이 다양하고 많으면 좋겠지만 아무래도 신축이 많이 제한적이다 보니까 신축으로 입주권이 가능한 일 점 오 룸 단 한 개 세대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매매가가 이억 구천오백만 원인데 전세가 일억 사천만 원 정도 입주 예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실투자 금액은 일억 오천오백만 원, 십이월 달에 준공 예정이니까 우선은 계약금만 유치해놓고 잔금은 십이월까지 천천히 준비하시면 되겠는데요. 자, 그 전에 앞서서 장위동 하면 다소 생소하신 부분이 있을지도 모르니까 입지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자, 장위뉴타운은요, 상단부에는 동북선이 유치가 됩니다. 이미 착공이 들어가서 뭐 왕십리까지도 빠르게, 어, 접근이 가능하고 노원 학원가까지도 동북선으로 고루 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최근에 장위뉴타운, 그동안 비역세권이었던 십 구역, 십사 구역 인기도가 사 구역이나 육 구역보다 좀 낮았는데 많이 상승했죠. 그레이드가 많이 올라가서 프리미엄도 많이 올라갔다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광운대 역세권의 직격적인 이 호재권역 안에 있습니다. 광운대는 민자역사 개발 사업이 에이치디씨에서 착공이 곧 임박해 있고, 지티엑스 C라인이 의정부에서 광운대 들렸다가 청량리 삼성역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앞으로 강남 출퇴근이 이십 분 내로 주파가 가능하겠습니다. 그동안은 육 호선 타고 태릉 입구에서 칠 호선 가려면은 굉장히 환승하면서 불편한 점도 많았고, 이 동부간선도로나 동일로가 차량 정체가 굉장히 심한 지역이라 음, 교통 체증이 심했는데 이런 부분이 개선되면서 인프라가 개선되고 이에 따른 지가 상승이 있고 앞으로 미래 가치가 더욱더 발전될 예정이고요. 상단부에는 미아길음뉴타운이 있고 하단부에는 이문 휘경뉴타운이 있습니다. 이 말은 즉 청량리 역세권과도 가깝기 때문에 동서남북으로 호재는 다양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장위뉴타운 사업 현황을 보면요, 그동안 많은, 어, 일 구역부터 오 구역, 이 구역, 칠 구역이 입주를 하고 삼 구역은 최근에 조합 설립이 됐습니다. 앞으로 사 구역에서 지에스아이가 삼천 세대가 일반 분양이 예정돼 있고요. 육 구역은 대우건설에서 이제 이주 철거가 진행될 예정, 그리고 십 구역도 대우건설 이제 사업시행 인가 어, 나왔고 관리처분 전 단계인데 철거는 미리 지금 현재 들어가고 있습니다. 바로 좌측의 십사 구역 같은 경우에도 에스케이건설에서 천 세대 이상의 규모로 공사가 완료되기 때문에 장위뉴타운이 구억 원 클럽을 돌파할 만큼 이 호재도 다양하고 단지수도 크기 때문에 그동안 낙후되어 있던 이 지역이 새 아파트로 천지개벽하는 지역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그동안 팔 구역과 구 구역, 십일, 십이 구역이 해제가 되었습니다. 그 중에서 팔 구역과 구 구역이 노후도가 가장 심한데 어, 속도는 제일 빠르죠. 자, 추가로 살펴보면 십삼 구역과 십오 구역이 있겠는데요. 십삼 구역 같은 경우에는 신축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노후도 면에서 많이 개선이 됐기 때문에 재개발이 재추진 될지 말지는 논란의 소지가 있는 지역이라 십삼 구역 내의 물건은 제가 주서, 어, 구성을 안 했고요. 십오 구역 같은 경우에도, 어, 동의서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이 해제가 되었던 지역입니다. 그런데 이 해제를 하면서 불법 행위가 다소 있어서 최근에 소송을 갔죠. 소송을 가서 해제가 무효로 되면서 다시 재추진됩니다. 재개발이 예전, 어, 도정법에 의해서 재추진이 됐는데 그 안에 해지가 되고 나서 신축을 많이 또 했죠. 그러면서 면적 단위에 따라서 재개발 입주권이 되냐 마냐 논란의 소지도 있고, 또 조합에서 정관을 바꿔주냐 마냐 논란의 소지가 있기 때문에 가장 안정적인 구 구역 내의 물건을 준비를 했으면서 십일 구역은 가로주택 상-, 정비사업으로 일부 구역은 또 추진하고 있고 사업 속도 면에서 약간 delay가 불가피해 보입니다. 십이 구역은 면적 단위가 좀 적기 때문에 세대수가 적죠. 그래서 세대수가 가장 높게 형성될 예정이면서 속도가 가장 빠른 구 구역 매물 오늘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구 구역은요, 동의서 징구율이 오십 퍼센트 이상, 어, 됐다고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는데요. 재추진으로 그동안 동의서 징구를 해왔는데 앞으로는 공공재개발을 할 경우 이미 요건이 충족이 되고 속도면에서 빠르게 될 것이 불보듯 뻔하기 때문에 일부 조합에서는 재개발 공공으로 풀어가자라는 노-, 어, 이제 이야기들도 있습니다. 이후에 어쨌든 민간으로 풀던 공공으로 풀던 장위 구 구역이 장위 뉴타운 내에서는 속도가 가장 빠르고 구역 지정과 권리 선정이 나오기 전에 마지막으로 들어갈 수 있는 소액 물건을 제가 준비해봤으니까 빠른 선점이 필요해 보이고요. 아현 일 구역만 봐도 그 돼지 슈퍼 지금 굉장히 노후도가 심했죠. 장위 뉴타운은 말 그대로 할렘입니다. 할렘. 임장 가보시면 와, 이런 주택이 서울 내에 아직도 있구나 하면서 놀라실 거고요. 밤에 가시면 굉장히 무섭습니다. 그래서 임장 낮에 오세요 꼭. 그래서 상단부에 소재한 이 전화로 전화 주시면요, 임장도 같이 동행해 드릴 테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전화 주시면 좋겠고요. 자금이 이것보다 조금 부족하다 싶으신 분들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앞전에 업로드한 신길 일 구역 매물 다시 한번 검토해 보시고 임장 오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꼬마 빌딩 두 개 준비해 봤는데요. 빌딩 투자하실 분들, 어, 구독과 좋아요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대출 풀로 끌어서 레버리지는 최대한 활용해서 알짜 부동산, 어, 투자하실 수 있도록 제가 빌딩도 부지런하게 준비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부족했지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박빌딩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